안녕하세요 여러분. 방금 동현이가 다녀갔네요. 지금은 들리나요? 들려요? 안 들려요? 들려요? 안 들려요? 이게 일시적인 오류래요. 그래서 안 들렸나봐. 여러분 지금 오늘은 11월 10일 화요일 7시를 넘어가고 있어요. 여러분들의 퇴근길과 하굣길을 길을 즐겁게 해줄 성윤입니다. 저 여러분들께 또 오늘의 추천곡을 또 들려드릴까 합니다. 아니요, 저는 지금 들리나요? 혹시 들리시나요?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서 잘 안 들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알림을 다 꺼버렸어요. 혹시나 알림 때문인가 싶어서 꺼버렸습니다. 혹시라도 안 들리면 바로바로 말씀해 주시면 다른 휴대폰이라도 킬 테니까. 내가 최대한 휴대폰을 안 만져야겠다. 댓글만 보고. 제가 요즘 또 꽂힌 곡이 있어서 요즘 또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고 있는 시기다 보니까 저도 이제 거기에 맞는 음악들을 조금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남았을까?